나유 TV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나유 TV의 나유리 단유리 단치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단유리 생일이어서 생일파티를 하러 왔는데요. 친구네 집에서 친구랑 같이 생일파티를 하려고 그래요. 이제 단유리 생일을 축하해 볼게요. 야, 이거. 아, 쪼꼬가 나와 쪼꼬는 여기 위에있어 헉. <laughs> 은이도앉아 먹어요 이거 눈을 뺐어 얼굴이 사라져버렸어 여기가 응, 이 너무 높아 쪼꼬가 가쪼 다니라 가운데가 초콜릿이야. 봐 맛있어? 응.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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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아프리어 아프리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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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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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laughs> 어, <laughs> <쪼꼬마. 웃음> <쪼꼬마>? 아프리티. <아니야, 웃음> 어. 음. 아 네! 리티 아프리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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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프리티 아프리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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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리아프맛티아프아 분홍색은 체리 주빌레래. 쉐니는 아스크림 안 먹어? 난장판 만들어서 못 먹겠어? 왜? <웃음> 맛있어. <웃음> <웃음> 오빠도 껴줘. 줘. 응. 먹을래? <laughs> <먹어보고. 웃음> 음. 여기다 구놈에다가아이스크 아이스크림을 과자 위에다 올려서 먹어봐 어! 아! 과자 초밥 과자 초밥이야? 과초, 과자과자인데 과초 짠! 엄마자테 아이스크림 줘봐 응엄마 아이스크림 다 아이스크림도 있다언나 과자 안에다가 딸기, 딸기 뜯었어 이거 젓가락이... 엄마 이러다가 아이스크림 콘 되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진짜. 엄마 젓가락 없어? 응 없어. 젓가락으로 하면 더잘 들어갈 텐데. 아 빠삭빠삭 소리 나. 어. 멀리겠다 여기. 어 조심해 조심.